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의 지갑을 살찌우면서 동시에 배터리 걱정은 날려버릴 수 있는 특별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. QOOVI 보조 배터리 특가 소식인데요. 이 가격을 보면 여러분의 눈이 휘둥그레질 거예요. 먼저 육만 암페어 용량의 괴물 같은 녀석이 있습니다. 원래 가격이 이십사 점 칠사 달러였는데 여러 할인을 적용하면 믿기 힘든 십팔 점 칠육 달러에 구매할 수 있어요. 이 정도면 스마트폰을 충전하다가 화석이 될 수도 있겠어요. 다음으로 백 와트 출력의 이만 암페어 보조 배터리도 있는데 이건 이십삼 점 일일 달러에서 시작해 십육 점 팔 달러까지 떨어집니다. 마지막으로 육십오 와트 출력의 삼만 암페어 배터리는 이십팔 점 칠이 달러에서 이십사 점 칠이 달러로 할인됩니다. 이 정도면 충전 걱정은 옛날 이야기가 되겠어요. 이 보조 배터리들은 모두 피디와 큐씨 삼 점 영을 지원해서 아이폰, 샤오미, 삼성 등 다양한 기기를 고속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노트북도 충전할 수 있으니 이제 콘센트를 찾아 헤매는 일은 없을 거예요. 여러분, 이런 가격에 이런 성능이라니 정말 믿기 힘들죠? 마치 블랙 프라이데이가 일월에 찾아온 것 같아요. 그런데 잠깐, 육만 암페어 배터리를 들고 다니면 운동 효과도 있을 것 같네요. 팔뚝이 튼튼해질 거예요. 농담이에요, 크크. 하지만 진심으로 이 가격에 이런 고성능 보조 배터리를 구매할 수 있다니 정말 놀랍습니다. 스토어 쿠폰, 코인 할인, 그리고 추가 쿠폰 코드까지 사용하면 정말 대박 싸게 살 수 있어요. 피피에이 삼, 에이케이알 삼, 에스유피 백구십이 중 하나를 사용하세요. 여러분, 이런 기회 놓치지 마세요. 배터리 걱정 없는 삶 꿈이 아닙니다. QOOVI와 함께라면 현실이 될 수 있어요. 지금 당장 주문하세요. 아, 그리고 잊지 마세요. 이 보조 배터리로 충전하다 보면 어쩌면 여러분의 기기가 그만, 더 이상은 못 먹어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. 그럴 때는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. 네? 자, 이제 여러분의 손가락이 주문 버튼을 향해 달려갈 시간입니다. 빨리 서두르세요. 이런 특가는 금방 사라질 테니까요. 여러분의 기기들이 여러분을 감사해야 할 거예요. 그럼 충전 걱정 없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